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재외국민 특별전형, 전형의 일정과 경쟁률, 그리고 이제 학원에서 진행이 되는 파이널 특강 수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사일부터 대부분의 대학들이 원서 접수이기 때문에 사실 원서 접수 기간이 얼마 남진 않았죠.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대학별 고사, 다시 말하면 지필고사나 면접 일정들이 대부분 칠월과 팔월 정도에 있기 때문에 일단 원서 접수하시고 난 다음에 생각하시면 아직도 시간은 어느 정도 준비 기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서부터 차분하게 잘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삼 년 특례 전형의 전형의 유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좀 간략하게 요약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우리가 삼 년 특례 전형을 아시는 것처럼 서류 또는 서류 플러스 면접고사를 실시하는 대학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지필고사 또는 필답고사라고 얘기하는 국어나 수학이나 영어 시험을 보는 학교들이 있고, 그 다음에 면접고사 중심의 대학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삼 년 특례 전형의 방식은 세 가지 방식을 유지하고 있다. 근데 이 점에서 하나 주목할 점들은 뭐냐면 지필고사 대학들이 다소 줄고 그 다음에 서류나 면접고사 전형들이 조금 더 확대되는 추세에 있다. 이거는 분명히 맞아요. 그렇다고 해서 지필고사 대학이 다 없어질 것이다, 서류평가 전형으로 다 넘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렵죠. 왜 그러냐면 특례 전형의 원서를 쓰시는 분들이 첫 번째 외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들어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서류가 어느 정도 완전하게 갖추어졌기 때문에 서류평가 전형이 유리할 거예요. 하지만 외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오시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지필고사 전형에서는 다소 불리할 거고, 또 반대로 중도 귀국하신 분들 또는 재수생들 입장에서 볼 때는 아무래도 서류평가 전형은 좀 안 좋죠. 왜냐하면 중도 귀국하는 경우에는 해외 성적과 국내 성적이 섞이다 보니까 서류의 강점을 찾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두 번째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난 이후에 재수를 하시는 입장에서 본다면 서류가 대부분 고등학교 재학기간 내에 취득한 성적만이 인정이 되다 보니까 사실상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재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지필고사로 의대를 가거나 지필고사로 한의대를 가거나 지필고사로 수의학과를 목표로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결국은 해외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오시는 분들, 중도귀국하시는 분들, 또 재수하시는 분들, 또 성적이 좋으신 분들, 성적이 나쁘신 분들 여러 가지를 고려하게 되어지면 특례의 전형은 세 개의 전형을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데 전반적인 흐름은 지필고사의 대학들이 다소 줄고 면접고사의 대학이나 아니면 서류평가의 대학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은 맞는 추세라고 보여집니다.
서류나 서류 면접고사를 실시하는 대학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서류평가를 실시하는 학교는 서강대, 중앙대, 이화여대, 그 다음에 한국외대, 국민대, 서울여대, 덕성여대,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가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선발을 하고요. 면접고사를 실시하는 학교는 연세대, 고려대, 성균관대, 한양대학교가 면접고사를 봅니다. 그리고 지필고사를 실시하는 학교는 어디냐? 인문계열은 대부분 국어나 영어 시험을 보는 학교들이 많은데 그 대표적인 학교가 경희대, 건국대, 동국대, 숙명여대, 숭실대, 단국대, 아주대, 인하대, 그리고 카톨릭대학교는 서류평가 전형이죠. 카톨릭대학교 간호학과만 지필고사를 보고요. 그 다음에 한양대학교는 국어시험만을 봅니다. 그 다음에 한양대 에리카는, 홍익대학교는 영어와 면접시험을 보도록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연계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학교들이 수학과 영어시험을 봐요. 경희대, 건국대, 동국대, 홍익대, 단국대, 아주대, 인하대는 영어와 수학시험을 보도록 하고 있고, 수학시험만을 보는 학교는 한양대학교 에리카, 그 다음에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국어와 수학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홍익대는 수학과 영어시험을 봅니다. 자, 그리고 인문계, 자연계 관계없이 동일한 시험의 영역을 실시하는 학교들은 한국항공대는 수학시험만을 보죠. 전년도까지만 하더라도 한국항공대학교 경영학과는 영어시험을 가는데 올해부터는 모든 학과가 수학시험을 보고요. 세종대학교는 영어시험만을, 그리고 숭실대학교는 인문계, 자연계 관계없이 국어 영어시험만을 봅니다. 그리고 면접고사를 보는 학생들은 일반적으로 가지고 계시고 있는 학력지표, 고등학교의 성적이 아주 우수한 편이 아니거나 또는 표준학력지표의 강점이 있지 않으신 분들이라고 생각하면 결국은 면접고사를 통해서 합격을 노리실 수가 있어요. 결국 학생이 가지고 있는 학력지표의 우수성 또는 학생의 여러 가지 특징에 따라서 전형의 방식을 선택하여 우리가 준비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형의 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류 면접고사를 실시하는 학교들을 보면 연세대학교부터 시작해서 고려대학교 세종까지를 보면 원서 접수 일정은 칠월 사일 또는 칠월 오일부터 시작해서 칠월 육일이나 칠월 칠일까지가 원서 접수 일정이고요. 그 다음에 필답고사를 보는 학교들을 봤더니 연세대학교는 동영상 업로드 면접이 팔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이십육일, 고려대학교는 팔월 십구일 날 대면 면접을 진행하고 성균관대학교는 팔월 이십육일 날 면접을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중앙대학교는 서류평가 전형인데 의학계열 같은 경우에만 팔월 이십일 날 시험을 보고, 한양대학교도 마찬가지로 서류면접 전형이긴 한데 특히 이제 십이 년 특례 의예과 같은 경우는 팔월 이일 날 면접을 실시하도록 하고, 고려대학교 세종도 서류평가 전형이기 때문에 면접이 없어요. 근데 면접이 있는 전형은 고려대학교 약학과인 경우에는 팔월 구일에 면접을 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지필고사 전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필고사 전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희대부터 아주대까지가 지필고사를 보는 주요 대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경희대학교는 칠월 십육일, 건국대 칠월 이십일일, 동국대 칠월 십칠일, 그 다음에 홍익대는 필답고사가 칠월 십육일이니까 홍익대학교하고 경희대학교가 필답고사 일정이 겹칩니다. 숙명여대 칠월 이십일일, 세종대학교 칠월 십오일, 숭실대학교 칠월 십사일, 단국대학교 칠월 십사일이니까 단국대 숭실대학교가 겹치고요. 그 다음에 한국항공대가 칠월 십사일입니다. 그 다음에 한양대 에리카 칠월 십구일, 인하대학교 칠월 이십일일, 아주대학교 칠월 이십사일이기 때문에 원서 실시가 되어질 때 지필고사 일정이 겹치는지 꼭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면접고사를 실시하는 학교들은 대부분 칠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팔월 초 사이에 면접고사를 실시하게 되어지고, 가장 면접고사가 좀 늦은 학교들 같은 경우는 충남대학교는 구월 십오일, 그 다음에 부산대학교는 구월 십육일 정도에 면접고사를 실시합니다. 대부분의 대학들이 특례 전형에서는 칠월에 원서 접수를 받죠. 하지만 특례가 모든 대학이 칠월에 원서를 접는, 받는 것은 아닙니다. 특례 대학들 중에서 일부 대학은 구월에 원서 접수를 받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게 다 특례고 그 모든 게 수시 전형 안에 포함이 되어지기 때문에 원서 지원의 횟수는 육 회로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전형 일정을 한번 이렇게 달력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칠월 십사일에 면접 일정이 겹치는 학교가 어디냐 봤더니 숭실대, 단국대, 한국항공대, 성신여대가 면접 일정이나 아니면 지필고사 일정이 겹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칠월 십육일 날은 경희대학교, 홍익대학교가 면접 일정이 겹치고, 그 다음에 칠월 십구일은 광운대학교와 한양대 에리카가 겹치는데 한양대 에리카는 지필고사, 광운대학교는 면접고사를 보게 됩니다. 자, 칠월 이십일일은 숙명여대와 인하대학교가 겹치고요. 칠월 이십육일은 동덕여대와 가천대학교가 일정이 겹치고, 그 다음에 팔월 구일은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와 상명여대가 겹치지만 고려대 세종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학과 면접이고 상명대학교는 일반과 면접이기 때문에 서로 어떻게 보면 지원 부류가 좀 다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형의 일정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전형의 일정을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경쟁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타나 있는 경쟁률은 지필고사를 실시하는 학교들의 경쟁률.
자, 특례 전형이 일반 수시 전형보다 유리하냐? 다시 말하면 국내 고등학교 졸업자들이 대학을 가는 것보다 특례가 유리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사실 특례가 유리하죠. 그쵸? 일반적으로 면접고사 전형으로 인솔을 하는 경우도 특례가 유리하다고 볼 수 있고, 지필고사 전형에서도 대부분의 특례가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데, 특례 전형에서 국내 고등학교 못지않게 어렵다라고 얘기하면 어디냐? 결국은 의대나 약대나 치대를 가는 경우에 서류평가 전형에서 매우 어렵고, 실제 아이비 디플로마를 사십사, 사십오 점을 맞는다 하더라도 의학 계열의 원서 지원에 불합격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상 최상위층이라고 할 수 있는 의학 계열에서만 대부분이 어렵다. 국내 대학, 국내 고등학교 졸업자가 국내 대학 가는 것만큼 어렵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하지만 일반적으로 봤었을 때 지필고사 전형이나 면접고사 전형이나 서류평가 내 하위권의 대학들은 국내 대학을 가는 것과 비교하기 좀 어렵죠. 그만큼 특례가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데, 자, 지금 보시는 거는 경희대부터 시작해서 인하대까지의 지필고사 대학의 모집인원, 그 다음에 지원인원, 경쟁률을 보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경희대학교를 봤더니 국제 캠퍼스와 서울 캠퍼스를 합쳐서 구십사 명일 때 경쟁률이 오 점 삼칠 대 일, 한국외대는 서울 캠퍼스가 오 점 삼공, 건국대학교는 팔 점 육칠, 동국대학교가 팔 점 이영, 홍익대학교가 사 점 팔삼의 경쟁률이고요. 숙명여대는 사 점 구팔, 세종대학교가 오 점 일삼, 숭실대 삼 점 삼칠, 국민대학교가 육 점 공이, 성신여대가 삼 점 공이, 아주대학교는 칠 점 칠공, 인하대학교가 사 점 사구, 사 점 구구의 경쟁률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국내 입시와는 사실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경쟁률이 낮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국내 입시에서는 경희대학교 만약에 네오르네상스 전형의 원서를 쓰게 되어진다. 그럼 대부분의 경쟁률이 이십 대 일 가까운의 경쟁률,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 하더라도 대부분의 전형들이 십 대 일, 십오 대 일의 경쟁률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사 대 일, 오 대 이, 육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이라고 한다면 국내 입시에 비해서는 훨씬 더 수월하다고 보실 수가 있는데, 주목할 점들은 뭐냐면 지필고사 전형에서도 사실은 상위권 대학의 대부분이 집중이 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경쟁률이 몰리는 구간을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건국대학교의 경쟁률이 몰리고 동국대학교의 경쟁률이 몰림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아주대학교의 경쟁률이 몰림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지필고사 전형에 많은 대학들이 있지만 많은 학생들이 타겟팅을 하고 있는 대학, 목표하는 대학은 어디냐 라고 물어보면 요 범위 안에 대부분의 대학들이 몰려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범위를 벗어나서 숭실대, 국민대, 성신여대, 아주대, 인하대, 단국대 쪽으로 가게 되어지면 그만큼 입시가 수월할 수밖에 없다. 많은 분들이 지필고사를 준비하면서 어느 대학 가고 싶냐? 예전에 여학생들한테 너 지필고사 준비하면서 어느 대학 가고 싶어? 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화여대를 얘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아시는 것처럼 한국외대 서류평가 전형으로 넘어갔고, 그 다음에 아시는 것처럼 지금 국민대학교는 전년도부터 서류평가 전형을 실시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필고사를 실시하는 상위권 대학이라고 한다면 경희대학교, 건국대학교, 동국대학교, 그 다음에 홍익대, 숙명여대 정도가 지필고사의 상위권 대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숭실대, 성신여대, 아주대, 인하대, 단국대 쪽으로 가게 되어지면 다소 경쟁률이 낮아지면서 합격 가능성을 조금 더 높게 생각할 수 있는 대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세종대 같은 경우들은 아시는 것처럼 영어만 시험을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해외에서 오랜 기간 체류하신 분들이 원서를 쓸 수 있는 지점이다 보니까 경쟁률이 좀 높게 발생이 되어지고요. 항공, 항공대도 선호도가 매우 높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높고, 또 한양대 에리카 같은 경우도 수학시험만 보거나 국어시험만 보기 때문에 유불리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지필고사에 많은 대학들이 있지만 모든 학생들이 타겟으로 삼는 거는 경희대 가고 싶다, 건국대 가고 싶다, 동국대 가고 싶다, 홍익대 가고 싶다, 숙명여대 정도는 가고 싶다. 여기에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면 원서를 쓰시게 되었을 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상위대학으로만 몰아서 원서를 쓰면 사실 좀 어렵죠. 불합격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위대학과 상위대학을 좀 더 나누어 원서를 쓰는 전략을 택하시는 게 좋다. 우리가 원서를 쓰게 되었을 때는 합격 가능성을 보고 원서를 써야 되겠죠. 희망하시는 대학 중심으로 원서를 쓰면 나만 희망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학생들이 원하는 지점으로 원서를 쓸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불합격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 꼭 알아두시고, 특례는 아무래도 일반 입시보다는 재수가 불리하거나 재수를 해도 큰 이점이 별로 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만약에 현재 오월이나 유월의 시점에서 올해 고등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이라면 일 차적인 원서 지원의 목표는 대학을 붙이자. 그리고 두 번째는 좋은 대학을 가자. 이게 목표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건국대학교의 경쟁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들마다 학생들을 선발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다는 점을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특히 특례는 모집 인원이 많지 않아요. 한 과에서 선발하는 인원이 보통 한 명 정도, 두 명 정도 선발하다 보니까 일반 수시나 정시 입시처럼 학과별 모집을 진행하지 않고 어떤 식으로 선발하냐면 결국 자연계, 인문계, 계열별로 선, 계열별로 선발을 하고, 그리고 계열별 지원자들 중에서 총점 순으로 선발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 경우는 사실 총점 순으로 선발하게 되어지면 점수가 벌어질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충원율이 아주 높게 발생이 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모집 인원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일반 수시처럼 수능 최저가 적용이 되어지는 것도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인문계 선발, 자연계 선발, 그리고 지원자들 간의 총점순 이러고 되면 결국은 점수 간격이 크게 벌어지지 않는다. 따라서 이런 경우들은 성적에 어느 정도의 강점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그냥 원서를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성적에 좀 자신이 없거나 뭔가 기회 구간을 노려야 하거나 틈을 노려야 하거나 이런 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열별 모집, 총점수 선발 이렇게 되어지면 틈이 벌어지기 어렵기 때문에 조금 불리한 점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건국대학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열별 모집은 아니지만 단과 대학별 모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결국은 내가 만약에 자연계다, 그럼 자연계에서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이과대학, 수학이나 물리나 화학과 이과대학 세 명을 뽑는 데 지원할 것인가, 아니면 건축학부에 지원할 것인가, 아니면 공과대학 열 명에 뽑는 데 지원할 것인가, 이 부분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당연히 상위권 학생들은 어디로 몰리겠습니까? 공과대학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점, 이거 알아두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건국대학교의 원서를 쓸 때 지필고사에 강점이 있으신 분들은 공과대학으로 원서를 쓰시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건축이나 이과대학 쪽으로 원서를 쓰셔야 되겠죠. 이런 점들을 우리가 특징으로 알아두시면 되고, 인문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회과학 계열에서 열 명을 선발하거나 아니면 경영대학과 부동산학과 쪽에서 일곱 명을 선발하는 전형이 있기 때문에 결국, 어, 건국대학교의 선발의 방식은 단과 대학별 총점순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단과대학을 선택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 점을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아주대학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대학교도 건국대학교하고 동일한 방식이죠. 단과대학별 선발입니다. 공과대학에서 열 명, 정보통신대학에서 일곱 명, 자연과학대학에서 네 명 정도를 선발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과대학이 지원자들의 스펙이 뛰어나고 지원자들의 지필고사의 평균 점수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다면 공과대학, 그렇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어디를 쓴다? 자연과학대학을 쓰면 좋고요. 그리고 열 명을 선발하더라 하더라도 각 학과에서 최대 모집 인원이 한정이 되어져 있죠. 다시 말하면 열 명을 선발하는데 기계공학과에 지원한 학생들이 성적이 아주 우수해.
그렇다 하더라도 기계고등학교에서는 기계공학부에서는 최대 선발 인원이 일곱 명까지만 선발하게 되어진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경쟁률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인 경쟁률은 아주대만 되더라도 경쟁률이 별로 높지 않고 주로 대부분 학생들이 몰리는 지점이 어디냐? 신소재공학과, 화학공학과, 그 다음에 전자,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이쪽으로 많이 몰리죠. 요 내용을 보시면 뭘 알 수 있냐면 삼 년 특례, 십이 년 특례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 쏠림 현상. 가고 싶은 대학, 가고 싶은 학과로 반드시 원서를 쓴다. 이거고, 제가 오늘도 어떤 학생하고 상담하는데 상, 상담을 했는데 그 학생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렇게 뭐라고 했냐면, 저는 이 대학, 이 학과를 한번 꼭 써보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말이 사실은 국내 대학에서는 참 존재하지 않는 말인데 삼 년이나 십이 년 특례에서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한 번은 이 대학, 이 학과에 꼭 써보고 싶다. 근데 이 원서 지원에 물론 학생의 의지, 부모님의 의지가 반영이 되는 거 자연스럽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이런 객관적 평가 없이 희망과, 어, 목적 또는 희망 중심으로 원서를 쓰는 것, 이게 되게 위험하거든요. 그게 통하면 정말 좋겠지만 대부분의 경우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든 학생들이 희망하는 학과가 대부분 다 겹친다는 거예요. 자연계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전자나 소프트웨어 쪽, 그 다음에 기계나 화학이나 신소재 쪽으로 대부분의 학생들이 몰린다는 거고, 인문계열은 경영이나 미디어 같은 학과들의 대부분 학생들이 몰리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경쟁률이 높으면 합격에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 입시에서 가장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대학과 학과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결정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걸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보는 것처럼 아주대학교 경영대학에서는 세 명을 선발하는데 경쟁률은 오 대 일 정도가 되어졌고요. 인문대학에서 다섯 명을 선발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국어국문학과에서는 두 명 지원해서 일 대 일, 영어영문학과는 이 점 삼삼, 불어불문학과는 영 점 오공, 사학과는 한 명도 지원하지 않았고요. 문화콘텐츠 일곱 명이 지원해서 삼 점 오공이기 때문에 결국은 학과의 선호도에 따라서 쏠림 현상이 심한 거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자, 하이퍼리뷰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지필고사 파이널 특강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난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첫 번째 지필고사 수업의 특징은 뭐냐? 첫 번째는 학생 맞춤 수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학원에서 진행하는 지필고사 수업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학생 일 대일 맞춤 수업을 진행하는 경우, 그렇지 않으면 한 반에 다섯 명이나 여섯 명 정도의 소수 수준별 수업을 진행해요. 자, 지필고사 실전반은 유월 육일부터 개강을 하여 칠월 이일까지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다시 칠월 사일부터 시험 전까지 파이널반이 진행이 되었을 텐데, 일찍 한국에 들어오시거나 지필고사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내가 유월 십오일부터 또는 유월 이십일부터 지필고사 수업을 들으실 수 있다 이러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럼 중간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고민이 많죠. 내가 진도의 중간에 들어가면 과연 진도를 따라갈 수 있을까? 두 번째, 다른 학생에 비해서 지필고사 준비 시간이 부족한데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많은 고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이퍼리뷰에서 일 대일 수업과 그룹 수업을 병행하는 이유가 결국은 학생 맞춤형 프로그램을 짜기 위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칠월 이십일에 들어오든 칠월 이십, 뭐 칠월 이십일은 너무 늦죠. 유월 십오일에 들어오든 유월 이십일에 들어오든 내가 수학을 잘하든 수학을 못하든 경우에 따라서 학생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구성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자, 현재 진행이 되어지고 있는 수업 시간표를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는 자연계, 인문계에서 자연계는 수학과 영어 수업을, 그 다음에 인문계는 국어와 영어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각 수업은 두 시간씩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오전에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수업하고 점심 식사하고 난 다음에 한 시부터 다시 세 시까지 두 시간 수업을 하고요. 수학 같은 경우는 월, 화, 수, 금 해서 주 오 일간 두 시간씩 총 열 시간을 수업하고 있고, 영어 수업은 두 시간씩 사 회 여덟 시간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국어는 수학과 동일하게 중요하기 때문에 열 시간 수업을 하고 있고 영어는 여덟 시간 수업을 하고 있어요. 국어와 영어를 동시에 수업을 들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영어 수업만 들으시겠다? 그럼 영어 수업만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그룹 시간의 수업표가 보고요. 그룹 시간 수업 시간표고, 한 번에 보통 그룹 수업은 다섯 명 내지 여섯 명 정도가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하이퍼리뷰에서 진행하는 지필고사 특징, 그 다음에 필답고사 특징, 그 다음에 재외국민 수업의 가장 큰 특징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일반적인 학원들이 와서 수업 듣고 문제 풀고 끝나고 집에 간다. 사실 이렇게 해가지고 짧은 기간 동안에 지필고사 효과적으로 준비하기 어렵습니다. 하이퍼리뷰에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들은 뭐냐면 학습관리, 그 다음에 단기 완성, 학생 맞춤 전략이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사진이 이제 하이퍼리뷰 학원의 외관, 저희가 이제 오월 이십오일에 여기 한티역 뒤로 확장 이전을 했습니다. 하이퍼리뷰 외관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층에 스터디 카페식 학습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별로 독서실 자리가 다 배정이 되어질 거고, 그러니까 학원에 오면 개인별 좌석에서 예습과 복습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수업 시간이 되면 강의실로 이동을 해서 수업을 듣겠죠. 수업이 끝나고 나면 다시 자리로 이동을 해서 예습 복습을 하고, 또 예습 복습을 하다가 모르는 내용들이 있으면 선생님들이 항상 계시기 때문에 질의응답을 진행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최종적으로 학생의 모의 테스트를 통해서 지원 대학과 학과를 결정하는 일은 바로 제가 담당해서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자, 이 과정이 이제 하이퍼리뷰에서 진행하는 지필고사 특징이고요. 요즘에 문의 전화 오시는 분들 중에서 면접고사 수업은 언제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내가 이번에 명지대학교, 상명대학교, 부산대학교, 그 다음에 경기대나 이런 대학들의 면접고사 준비하려고 하는데 면접 언제 준비하냐? 이런 대학들은 면접이 칠월 원서 접수 이후에 학원에서 진행이 되어질 예정이고, 다음 주 정도의 일정이 공지가 되어 있어서 제가 한번 유튜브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의대 가려고 하시는 분들, 약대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한의대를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생명과학이나 화학과 관련된 어, 면접 수업이나 또는 의대 엠엠아이 면접 수업 언제 진행하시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또한 수업은 칠월 원서 접수 이후에 개강할 예정이고요. 제가 다음 주에 영상 올려드리면서 그때부터 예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하이퍼리뷰에서 진행하는 지필고사 수업과 그 다음에 삼 년 특례의 전형 방식, 원서 접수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 외에도 혹시 원서 지원하는 과정에서 궁금하신 점들 참 많습니다. 특례 전형이 어, 한국 입시 모든 전형 중에서 가장 복잡해요. 학생의 자료 제출해야 되고, 학부모 자료 제출해야 되고, 그래서 삼 년 특례 자격 조건 충족해야 되고, 더군다나 코로나 때문에 또 부족한 부분들은 사유서 작성해야 되지, 거기에다가 또 지필고사 준비해야 되지, 자기소개서서 써야 되지, 원서 내야 되지, 그 다음에 면접 봐야 되지, 참 복잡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특례 전형의 원서 지원이나 기타 등등에 관해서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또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